안녕하세요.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입니다. 이제 렉스턴 아까 마스킹 영상 보셨을 텐데 이제 시공이 다 끝난 모습이에요. 그러면 이 차량이 아까 그 모습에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펼치고, 여기가 이제 엔진룸, 라디에이터 있는 쪽 부분이고, 앞에서 쭉쭉쭉 하면은 이렇게 다 나왔어요. 살릴 부분 살리고 시공해야 되는 부분 시공하고, 다시 뒤로 돌아서 이렇게 깔끔하게 다 났어요. 그리고 이게 사이드 스텝도 이제 시공 아까 다 해드린다 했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스텝도 시공 전부 다 깔끔하게 다 잘 됐고요. 그리고 아까 여기 엣지 부분, 이거 안 떨어졌네. 이건 떼면 되고, 이게 엣지 부분도 이 부분은 이거 펴서 이 부분은 시공되면 안 되는 부위고, 이 부분은 시공되어야 되는 부위니까 물이 이런 모서리 같은 부분, 모서리, 모서리, 이런 모서리 같은 부분에 녹이 먼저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위들 시공 무조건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연료통도 살려놨고, 제가 요 장착을 해버렸어요. 영상 장착하고 나서 영상 찍어야지 생각이 <laughs> 들어가지고 장착, 이 안쪽 부분 보일라나? 이거 그게 안 되네. 여기서 됐다. 이 잘 안 보이구나. 네, 이 안쪽까지 이렇게 시공 다 돼 있고요. 방열판 안쪽 부분이에요. 그리고 뒤쪽으로 가시면 쇼버도 순정 그대로 이렇게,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이쪽도 요렇게 살려놨고요.
그리고 커넥터류 한번 볼까요? 이 커넥터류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니까 잘 보여. 이쪽에 있네요. 이렇게 커넥터류도 순정 그대로인 모습을 다 살려놨고요. 이제 요 차량은 커버만 달면 돼요. Frame body가 여기 방열판 그리고 머플러 이거 탈거하면 끝이에요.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에요. 이 부분에 커버 하나 들어가면 끝이에요. 그리고 나머지 다 생으로 노출. 그래서 반드시 언더코팅 필수겠죠. 그리고 아우토하임에서 엄청 신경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퀄리티예요. 뭐 제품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좋아야 되는 건 맞는 거고요. 그 제품을 갖다가 얼마나 퀄리티 있게 시공하느냐, 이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퀄리티 있게 전부 다 딱 보면은 그냥 아, 이쁘다, 진짜 잘했다, 요런 느낌이 들 정도로. 그리고 아, 한지 안 한지 잘 모르겠네, 원래 이렇게 하체가 나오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의 퀄리티 만들어줘야 되고요. 이너 왁스도 요렇게 막 요쪽에서 막 두두두두 흐르고 있지요. 그리고 앞쪽 부분 보셔도 이렇게 다 이 프레임도 전부 다 시공 다 됐어요. 이쪽 부분도 이렇게 전부 다 이 안쪽 부분도 꽉꽉 다 채워졌고요. 이기도 똑같이, 이 부분도 똑같이 안에 이제 이너 왁스 꽉꽉 채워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안까지도 이너 왁스 저는 다 싸줘요. <laughs> 아마 각지점 사장님들이나 아우토 본점도 이기도 다 시공 다 해줘요. 다 해라고 원래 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 원래 이런 것도 전부 다 세라믹으로 다 시공 다 돼 있어요. 안쪽 부분도. 근데도 혹시나 이너 왁스 한번 더 쌓아가지고 이런 부분도 이렇게 다 흘러나오죠. 건으로 시공할 수 있는 부위들은 전부 다 시공 다 하고요. 그러고 나서 시공 안 되는 부위를 이너 왁스 이 안쪽 이렇게 부분은 건 놓고 못 쏘거든요. 이렇게 이 안쪽 부분은. 근데 시공할 수 있는 부위들은 전부 다 시공 다 해놓고 안 되는 부위를 이너 왁스로 시공하는데, 시공 할 때 이런 안쪽까지 시공 안 해주는 곳이 제법 많아요. 근데 아우토하임은 전부 다 시공, 이 안쪽까지도 시공 다 해줍니다. 세라믹으로도 시공하고 이너 왁스로도 한 번 더 시공해주고. 네.
그러면 오늘 영상은 그러면 이제 이거는 시공 다 끝났기 때문에 제가 이너박스도 시공 다 했고, 요거 그 커버만 장착하면은, 커버 장착하고 휀다 커버 장착하고 바퀴 장착하고 하면은 하부 시공은 끝이 나요. 이제 상부 쪽에 카울이랑 본넷도 이 차량 포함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영상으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였습니다.